국민의 힘으로 지켜낸 자유와 민주주의.
우리의 인권을 지켜낸 대한민국 국민. 서울시 인권현장 탐방 프로그램.
서울시 인권 현장 탐방 프로그램.
지금 함께 떠나볼까요?
서울시 인권 현장 탐방 프로그램 인권 서울 기억 여행 진행을 맡은 김영은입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나라 근현대사 역사 속 인권 유린에 대한 사건을 알고 계실까요? 우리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과거 대한민국 국민은 앞장섰습니다. 저도 학창시절 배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역사 속 현장이 도심 곳곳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2016년부터 서울시에서는 인권 탄압과 이에 맞서 저항했던 인권 수호의 생생한 역사를 품고 있는 62곳에 서울시 인권 현장 바닥동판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인권 서울 기억여행은 바닥동판에 따라 주제별 스토리텔링한 이야기 여행을 시작할까 하는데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자리 잡기 위한 발걸음 모두 기억하실 겁니다. 이런 사건을 최근 아픈 역사가 교훈이 될 수 있도록 여행하며 배우는 dark tourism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근현대사 역사 속 인권 유린에 대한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 현장을 돌아보며 다시는 개개인의 인권을 침해하는 사건이 아닌 존중하고 지켜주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일지 좀 더 실천해보는 것이 중요한 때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인권 서울 기억여행을 떠나 인권 감수성 향상과 서울의 인권 가치 문화를 확산시켜보고 싶습니다. 우리 함께 인권을 지키는 대한민국 국민으로 같이 성장하면 어떨까요? 지금 달려가고 있는 남산은 1960년부터 1980년까지 중앙정보부, 현재 국가정보원으로 불리는 국가기관이 남산에 있었어요. 박정희 정권 당시 김종필 중령을 중심으로 한국형 CIA를 만들어 국가안전보장을 위해 국내외 정보를 수집하고 범죄 수사와 보안 업무, 조정감독 등 대통령 직속 최고의 권한을 가졌었어요.
중앙정보부는 국민의 인권과 주권을 유린할 수 있는 막강한 수사권을 가지면서 죄 없는 시민을 도청, 감금, 고문하는 등 많은 사건이 남산에서 이루어졌어요.
저에겐 즐거운 기억만 가득한 남산인데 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빨리 가서 이야기를 더 들어보고 싶어요.
자, 오늘의 탐방을 함께 해주실 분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각자 출석 체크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해설자 이승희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 힘으로 지켜낸 자유와 민주주의를 깊게 알고 싶은 김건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앞장서는 서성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출석률이 높은데요. 여러분, 지금 저희가 있는 이곳은 남산 속 문학의 집 서울입니다. 저희가 이곳에 왜 모였을까요?
글쎄요.
글쎄요.
지금은 동화 속에서 보던 푸른 정원의 작은 집처럼 아주 평화로운데요. 사실 5.16 군사정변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정권을 잡고 가장 먼저 만든 기관, 바로 중앙정보부가 남산 자락에 있었어요. 그중 막강한 권력자의 거처였던 중앙정보부장의 공관으로 사용되었다고 해요.
중앙정보부장의 공관?
네, 맞아요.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이곳은 현재 문학과 공존하며 색다르게 탈바꿈했다고 해요.
문학이라고 하니까 이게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저는 들어올 때부터 외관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이걸 아직까지 이렇게 보존하고 있다는 게 진짜 너무 대단한데요.
하지만 여러분, 중앙정보부가 어떤 기관인지 알까요?
어?
그럼 혹시 남산의부장들 영화 본 적 있어요?
저 그거 봤어요. 그때의 끔찍한 중앙정보부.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있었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남산의부장들 보면서 역사 시간에 배웠던 내용도 함께 떠오르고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남산의부장들 저도 가슴이 뭉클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남산 자유길입니다. 서울시에서 인권 현장 탐방 프로그램 인권 서울 기억여행을 통해 과거 남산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이승희 해설자님, 오늘 저희 탐방 스토리는 어떻게 될까요?
남산에서 우리 무고한 시민들의 자유와 인권을 침해한 역사가 있었는데요. 오늘 그 역사적 사건과 우리의 인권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알아볼 거예요. 이제는 그런 아픔이 없어야겠죠?
네, 서울의 랜드마크이자 야경이 멋있는 관광 명소, 푸른 숲길로 익숙한 남산. 오늘 함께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탐방이 좀 더 의미 있게 진행될 것 같은데요. 그럼 우리 함께 남산으로 떠나보실까요? 지금부터 남산을 테마로 한 자유길을 걸어볼 텐데요. 세계인권선언문 제1조에 따라 모든 사람이 자유를 누릴 권리에 대해 기억해보며 해설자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아요.
근데 저건 뭐예요?
지금부터 이렇게 생긴 동판에 따라 함께 탐방할 건데요.
선생님, 이런 게 동판인 거죠?
네, 맞아요.
아, 옆에 지도도 있네요. 남산 인권마루?
2015년 세계 인권의 날을 맞이하여 서울시에서 제작하였는데요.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인권의 중요성을 나타내요. 우리 바로 옆쪽 서울소방재난본부로 이동해 볼까요?
그럴까요?
지금 출발!
출발!
딴딴딴딴딴.
이곳은 옛 안기부 사무동으로 쓰인 건물이에요. 도로에 인접했지만 사무실로 쓰여서 일반인들은 안기부 건물인지 잘 몰랐다고 해요. 이 건물 1층에서는 정치 세력에 비판하거나 반대하는 대학생, 교수 등을 가두는 유치장과 작은 고문이 일어났다고 해요.
아, 이게 시작부터 발걸음이 무거워지네요. 막 영화처럼 막 고문고문 그러는 거 아니죠?
에이, 설마.
아니에요. 조금은 무거울 수 있지만 지금부터 우리의 인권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네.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남산하면 떠오르는 단어나 이미지 있을까요?
남산하면 데이트죠.
아, 남산타워!
남산하면 돈가스죠.
맞아요. 외국인들의 관광 코스로도 유명한데, 그런데 혹시 남산으로 끌려가다 라는 말 들어본 적 있을까요?
어?
끌려가다?
남산으로 끌려가다?
30년 전까지만 해도 저곳은 옛 중앙정보부 안전기획부 6국이었어요. 지금은 기억육으로 탈바꿈하고 있는데요. 통닭구이, 물고문 등 무고한 시민에게 고문이 가해졌던 장소라고 해요.
일제강점기에는 일본군 관사로도 사용된 흔적을 볼 수 있는데요. 아픈 우리의 과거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 맞은편은 옛 주자파출소 터라는 곳인데요. 지금은 공사 중이니 멀리서나마 한번 볼까요?
파출소, 경찰서. 응? 근데 경찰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야, 당연하지. 착한 건우가 경찰서를 왜 가?
아.
주자파출소는 무차별적으로 끌려온 사람을 찾기 위해 면회 신청서를 작성하고 기다렸지만 끝내 만날 수가 없었어요. 과거 민간인의 출입도 통제되어 사라진 내 가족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던 거죠.
제 가족이 끌려갔다고요? 그럼 더 이상 볼 수 없었던 건가요?
아예 못 보는 거는 아니지만 그 당시 주민등록증에 사진이 없어서 인상착의를 설명하기는 쉽지 않았을 거예요.
아...
과거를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함께 고민하고 나눌 수 있는 장소가 되기를 기대해야겠죠.
그래서 더욱더 저희의 인권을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런 탐방이 될 것 같네요.
그럼 조금 가볍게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잠깐! 잠시 생각해보아요. 만일 나의 가족이 끌려갔어요. 그럼 나는 우리 가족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었을까요?
다음 코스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지금 다녀보는 이 자유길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여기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성과 권리에 있어서 평등하다. 사람은 이성과 양심을 부여받았으며 서로에게 형제의 정신으로 대하여야 한다.
지금 읽은 문구는 세계인권선언문 제1조인데요. 잠깐 여기서 퀴즈! 세계인권선언문은 모두 몇 조항이 있을까요?
저요! 이거는 학교에서 배워서도 압니다. 이거는 30조.
맞아요?
네, 맞아요.
뭐야, 건우 공부했는데?
방금 제1조는 인권의 정의를 나타내고 있어요. 이곳 남산길은 우리 민족의 인권을 말살하던 일제의 통감 관저터 인근 부지이면서 근현대사의 아픔을 간직하고 있는 장소예요. 남산은 경복궁을 정면으로 바라볼 수 있어 조선에서 남산은 귀하고 중요한 곳으로 여겨졌는데요. 일본의 초대 통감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 통감부를 지금의 서울 애니메이션 센터에 자리 잡았고 이곳은 그 관저가 있었어요. 이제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억하고자 기억의 터로 새롭게 바뀌었는데요. 이곳을 지나서 1961년 박정희 정권으로 바뀌면서 무고한 시민을 도청, 감청한 옛 중앙정보부 안전기획부 제1별관터로 향해 볼까요?
세워져 있는 동판도 있지만 이렇게 바닥에 있는 동판도 있어요. 동판의 모양마다 제각기 의미하는 바는 다른데요. 동판에 대한 이야기는 워크북을 통해 확인하기로 해요.
이곳은 안기부 제1별관터로 1995년 서초구로 이전하면서 보안상의 이유로 이듬해 건물이 폭파되었어요. 여기 바닥에 새겨진 동판을 살펴볼까요?
통신과 도청 및 감청을 수행했던 곳? 에이, 말도 안 돼. 이 다른 사람의 사생활인데 이걸 어떻게 도청해요?
누군가 여러분의 핸드폰을 도청하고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저는 우리 부모님이 볼까 봐 잠금까지 다 해놓거든요.
맞아, 맞아.
뉴욕타임스 기자가 지금 플라자 호텔에 묵고 있다니까 김영삼 총재 인터뷰하는지 감시 잘해.
표현의 자유도 없고 계속되는 감시와 통제. 불과 30년 전만 해도 이러한 자유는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요즘 개인정보보호법도 강화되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인데요. 이러한 과거의 상처를 무조건 피하거나 지울 것이 아니라 보존하면서 다시는 비극이 일어나지 않도록 늘 기억하며 인권에 대한 중요성을 이야기해야 해요.
오, 서울 유스 호스텔. 저기 수련회 때 와봤거든요.
건우도 왔었구나. 나도 초등학교 때 왔었는데.
이곳은 중정 안기부 본관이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의 국가정보원이라는 곳인데요. 중앙정보부는 국가 안보를 위해 정보를 수집한다는 명목으로 활동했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정권 유지에 방해되는 사람을 잡아가두고 조사하며 고문까지 했었어요.
고문이요? 사람을 잡아가기까지 했다고요?
에이, 말도 안 돼요. 여기 고문실이 어디 있어요. 제가 여기 애들이랑 얼마나 재밌게 놀았는데요. 거짓말, 거짓말.
1973년 서울대 최종길 교수가 자살한 것으로 위장하여 고문한 흔적을 은폐한 장소로 아주 유명해요. 1980년에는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도 이곳에서 조작된 것이고요.
김대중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이?
수많은 사람들이 정치 공작과 공포 정치로 인해 남산에 끌려와 고문당하고 간첩으로 몰렸어요.
아, 여기 주차장인가요? 창고 같기도 하고.
잠겨있는 걸로 봐서는 창고 같은데? 우리 오늘 여기 들어가요?
아니요. <laughs> 이곳은 방금 저희가 본 옛 중앙정보부 안기부 본관 지하와 연결되어 있었고 지하 벙커라 불리는 지하 고문실이 연결되어 있었어요. 지하 3개층 시설로 공식 명칭은 제6별관입니다.
그러면 저기랑 여기랑 연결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아, 기억났다. 그 영화 그 남산의 부장들에서 고문했던 그 장소.
지금은 민간인의 통제를 못하게 막아져 있는데요. 내부에는 그때 당시 흔적들이 아직 고스란히 남아있다고 해요.
1980년 광주 민주화 운동 이후 내란 음모죄로 김대중 전 대통령은 사형을 선고받았는데요. 국가가 저지른 과오를 인정하고 무죄를 입증하는 데 20년이나 걸렸습니다. 바로잡는 민주주의에 한 걸음 가까워진 모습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우리 다음은 좀 더 생생한 소리의 현장에서 함께 체험해 볼까요?
네.
네.
네. 여러분도 함께 눈 감고 들어보세요.
어떤 소리가 들렸나요?
저는 물소리가 들렸던 것 같아요.
삐걱삐걱 하던데? 무슨 소리지?
저는 저벅저벅 소리도 있었던 것 같고.
눈을 감고 지나왔는데 여러분 어떠셨어요?
이게 앞이 안 보이니까 엄청 답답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깜깜해가지고 막 발도 안 떨어졌는데 어떻게 걸어 나오긴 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지나온 소리길은 가장 악명 높은 고문실로 이어지는 터널이에요.
그 영화에서 막 남산의 부장들에서 다다다다 그 타자기 소리도 들렸던 것 같기도 하고.
아, 그거구나. 나는 무서워서 기억도 안 나.
자, 진정들 하시고 방금 터널에서 철문소리, 타자기 소리, 물소리, 발자국 소리, 노랫소리 총 5가지의 소리가 들렸을 거예요. 그 당시 고문실의 소리를 재현해 놓은 거죠. 우리가 지금 지나온 소리길에는 철문이 있었어요. 세상을 단절시켰던 철문인 거죠.
여기 되게 익숙한데? 아, 여기 남산의 부장들에 나왔던 그곳이구나. 근데 서울특별시청? 시청은 시청역에 있지 않나요?
그러게 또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아, 남산.
이곳은 지금 서울시청 남산청사로 사용되고 있어요. 옛날에는 짐승이 되는 곳이라고 표현될 만큼 가장 악명 높은 고문실이 있었던 옛 안기부 제5별관이에요. 터널을 지났을 때 사람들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아, 도망가고 싶었을 것 같은데 끝까지 고문이라니요.
나도 곧 죽겠구나. 아우, 이거 생각만 해도 싫어. 아우.
1972년 남북 공동성명 이후 적발한 간첩 1,100여 명 중 엄밀한 의미에서 남파 간첩은 50명 정도이고 나머지는 무고한 시민들이 간첩으로 조작되었대요.
이곳을 한번 오면 거의 살아남아 돌아갈 수 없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잠시 이곳에서 희생된 사람들을 기억하며 추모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다 같이 묵념.
여러분, 오늘 남산 자유길 탐방 어땠어요? 아름다운 남산의 또 다른 얼굴에 너무 놀라서 다시는 안 온다고 하지 않을 거죠?
우리의 아픈 역사를 기억하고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저는 꼭 다시 한번 올 거예요.
저도요. 평소에는 친구들이랑 놀기 위한 코스로만 왔었는데요. 다음번에는 제가 해설자 선생님이 되어서 한번 놀러 오려고요.
그럼 저도 한번.
그럼 제 해설이 오늘 만족했다고 생각해도 되죠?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유를 지킬 수 있는 것들은 참 많았는데 그것을 가질 수 없었던 과거를 기억하고 지금 우리 인권을 지킬 수 있도록 희생하신 분들을 위한 다음 탐방을 기약하며 여기서 마칠게요.
서울시 인권현장 탐방 프로그램.
인권서울 기억여행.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 메이킹 영상 후 우리 다시 되새기며 퀴즈를 풀어보는 것도 잊지 말아요.
우리 모두 오늘의 탐방을 기억해보고 워크북도 활용하면서 남산 자유길을 다시 상기시켜보아요.
1번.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라고 제시한 것은 아동권리협약 제1조의 내용이다.
정답은 X. 세계인권선언문 제1조였죠. 총 30조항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2번. 옛 중정 안기부 제1별관터는 통신도청 및 감청이 이루어졌던 곳이다.
정답은 O. 요즘은 개인정보보호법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은 안심해도 됩니다.
3번. 서울대학교 교수 최종길은 간첩으로 당시 조사 중 자살하였다.
정답은 X. 간첩도 아니고 고문 중 사망인데 자살로 위장하여 발표했다고 해설자님이 말씀해 주셨죠?
4번. 주자파출소는 안기부로 끌려간 가족의 생사를 확인하는 마지막 경계였다.
정답은 O. 여러분, 나의 가족을 어떻게 찾을지 모두 생각해 보았나요?
5번. 악명 높은 고문 당시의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소리길은 철문소리, 타자기 소리, 발자국 소리, 물소리, 노랫소리 총 5가지의 소리가 들린다.
정답은 O. 귀 기울여 잘 들으셨죠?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저희처럼 체험해보아요.
6번. 국가 권력기관은 국가의 이익을 위해서 개인의 목숨을 희생시킬 수 있다.
정답은 X. 국가의 이익 앞에 개인의 희생은 우리의 인권이 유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